안녕하세요. 엉덩이로 인사하겠습니다. 아빠 눈앞에 진짜로 좋은 데로 데려가지고
저기 두나만 그냥 버리고 시작할까요, 선생님? 우리 둘이 가요.
우방님 올라오시겠어요?
나 올랐어. 나 올랐어.
오, 아, 잘못 떨어졌어, 잘못
오! 큰 결심을 하셨어. 오, 잠깐만요! 자.
아, 나 오늘 집에 안 가. 나 안 가.
끌고 가요, 선생님, 끌고 가요.
아, 한 잔만 더 해.
가요.
가.
잠깐만요. 아, 잠깐만.
<laughs>
오.
오. 선생님, 선생님, 나 얘랑 사랑 나누고 있어.
무슨 소리예요, 유부남인데.
선생님, 선생님.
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기차 타봐요. 기차 타봐봐요.
기차 타러.
내가 운전한다.
가면 돼요?
<laughs> 가보자. 다 타봐세요. 다 타봐요. 내가 운전한다. 나 믿죠?
예.
쟤 뭐해? 쟤 뭐해?
선생님, 이게 스위치 잡는 게 아닌가요, 저 지금?
쟤 뭐해?
지금 기차 바닥을 잡고 계세요.
이거, 그래요? 잠깐만. 이거 어떻게 잡나?
오, 출발!
됐다, 됐다.
선생님 저기 이상해.
<laughs>
스위치를 미시는 게 아니라 뽑으려고 하시는데요.
아, 진짜. <laughs> 멈췄죠, 이거? 아닌가? 가고 있나?
네네네. 도착했습니다.
아, 그쵸.
이제 그만 그만. 손잡이 부셔집니다.
아, 그만. 아, 그만. <laughs> 아, 운전했어.
와!
아유, 다시.
아!
다시.
안 돼!
다시.
저를,
아유. 선생님, 미안해요.
아예 올라가세요.
선생님.
저 한번 희생할 수 있다면.
선생님, 미안해요. 선생님, <laughs> 머리끄댕이 좀 빌릴게요.
으아! 음악이 올라가세요.
됐다!
오!
야, 야, 끌어봐, 끌어봐. 빨리 끌어봐.
핑크부터, 핑크부터, 핑크부터.
핑크 머리끄댕이 잡아봐, 빨리.
빨리 좀 내밀어봐.
핑크 빨리 올라.
아무 핑크부터. 아무나 핑크.
아, 돼지부터 끌어봐, 돼지부터.
끝.
잡아, 당겨. 그렇지, 그렇지. 당겨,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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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
야, 제발!
당겨, 당겨.
됐어. 야, 내 머리 갈린다. 내 머리 갈린다.
야, 손 좀 놔봐.
온다, 온다! 됐다! 됐다!
야, 다음 선생님, 선생님.
아.
목이 점점 360도 돌아가고 있어요. 도와주세요.
선생님 끌어봐, 빨리. 됐다. 헤일이 왔다.
오, 잡아주세요. 잡아주세요.
됐다, 됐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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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선생님,
어휴, 목마. 아이고, 둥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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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
선생님, 저 목마 했어요.
우와.
<laughs>
저기로 한번 해볼게요.
선생님, 내가 위에 구경하고 있죠.
김 있는 데까지 뛰실 수도 있어요?
아, 이거. <laughs> 선생님, 저 비보이, 비보이, 어떤데?
야, 와, 야야야.
여러분들 이거 봐봐요.
저기 뭐야?
아, 눈물 나요.
아, 돌리고 돌리고 얘도 돌려줘요.
네.
돌다 보면은 내 인생도 돌고 짠! 노는 게 제일 좋아. 아, 친구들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 우왕 빵빵이다. 우왕 선생님 이거 빵빵이다 빵빵.
<laughs> 얘 토해요. 야, 수진아, 너 왜 이렇게 배가 빵빵하냐? 너 밑에서 뭐 먹고 왔냐?
안 돼!
뭐 먹고 왔어? 가운데. 그렇지. 저 어디가?
<laughs> 오늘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을까요?
이리 와. 손 잡아. 내려와.
과연?
너 내려와, 빨리.
오, 잡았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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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요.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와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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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.
아, 살렸어, 살렸어.
저 놀게요.
네.
잠깐만요. 진정하시고, 진정하시고, 진정하시고.
쟤 지금 진정 안 돼.
진정.
그렇지.
올라와! 올라와!
왔어.
그렇지!
아, 우리 친구들 다 왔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다 같이 춤추자. 댄스. 그렇지.
우!
잘 봐.
이렇게
잘 봐요, 지금. 알려줄게. 봐봐. 만세를 한다.
만세를 한다.
만세.
아래를 본다.
아래를 본다.
아래를 본다.
봐봐. 다시. 만세에서 다시 위로.
오,
아래를 보고 위로 아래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
아래로. <laughs> 위로.
그건 twerking 아닌가요,
그럼.
위로 위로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
이거는?
그거 맞습니다.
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.
오, 쭉 이렇게 타고 가서,
아.
내가 했죠?
오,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공도 있다. 아, 뭘 해야 되나 보다.
이쪽으로 가서 공을 뽑아서 다리를 연결한 다음에 석탄을 여기다 집어넣는 것 같아요.
어야?
선생님이 들어가서 공을 잡아봐.
<laughs>
움직인다, 움직인다. 선생님 인형 뽑기 하자, 우리.
예? 짚는 거 몇 번이에요?
짚는 거?
야야 그거야 그거야 의왕아 그거야. 선생님 다 물어.
입 다물라고요?
아니
알겠습니다.
아니 아니.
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
오,
할 수 있어. 선생님 태워. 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콩 잡아.
야 내가 두 개 다 움직였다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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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야 이거 봐. 내가 두 개 다 움직였다.
오,
맞다, 맞다. 아, 힘들다, 이거.
이제 놓으면 될 것 같은데?
괜찮겠죠? 옆으로 안 튕기겠죠?
네, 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잠깐만 잠깐만.
될 것 같은데?
오, 다행이다.
그렇지, 그렇지.
극진이 모셔 극진이 모셔. 너 놔봐.
우리 구했어.
너 놔봐.
왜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미치겠네.
<laughs> 안 걸릴 것 같은데?
제가 안전하게 들고 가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됐다.
아 힘들어.
이제 석탄을 이걸 들어서 저기에 넣어야 돼요.
아저씨, 빨리빨리 해줄래요? 나 무거워. 줄 좀 지켜줄래, 얘들아?
아!
내가 먼저 하고 있었잖아. 새치기 하지 마.
<laughs>
새치기 하지 말라고.
이러다가 헤열님까지 넣겠는데요?
선생님 선생님.
잠깐만요. 됐다, 됐다, 됐다.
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.
뭐가 문제?
아, 이거를 타고서 또 저기까지 가야 돼요?
가자.
오!
어머, 갔는데 이거 바로 타야 된다.
어?
바로 타야 돼.
점프! 오! 아!
와, 다시.
아, 하긴 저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.
어이 짠!
잠깐만요. 이거 도전인가요? <laughs>
천천히. <laughs> 선생님 다리 아프세요? 다리 아파요? <laughs> 다리가. <laughs>
<laughs> 움직여봐.
그냥 돌아가는데?
오, 깜짝.
됐다.
오, 됐다. 여러분, 어서오세요.
네.
가시죠, 가시죠.
나 안 가.
우리 손잡고 뛰자. 우리 셋만 탈출한다.
나 안 가. 나 한 잔만 더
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먹을래.
가자. 의왕아, 뛰자. 뛸 준비하자. 가자. 이리 와. 너는 멱살 잡고 뛸 거야.
수고하셨습니다.
이리 와. 따라와. 니 따라와.
자, 여기 서시고.
어.
오, 잠깐만요.
<laughs>
이야, 같이 떨어져.